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8월 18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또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기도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고 또 길을 인도해 주시는 새벽 기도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실 말씀은 예레미야 22장 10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중에 10절 말씀 읽어드립니다. 너희는 죽은 자를 위하여 울지 말며 그를 위하여 애통하지 말고 잡혀간 자를 위하여 슬피 울라. 그는 다시 돌아와 그 고국을 보지 못할 것임이라. 아멘. 요시야 왕이 전쟁터에서 갑자기 죽음을 맞이하였죠. 죽게 되었을 때 사실은 남유다 나라의 쇠락이 시작되었습니다. 개혁을 일으켰던 요시야 왕이 벼랑간 죽음을 맞은 것, 그 자체가 사실은 나라의 멸망과 같은 사건이라 할 수 있겠죠.
그 요시야 왕이 죽은 다음에 4명의 왕이 더 이렇게 나오긴 하지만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가 마지막 왕이죠. 이 4명의 왕 사실은 이렇게 짧은 기간 재위하지만 요시야 다음 유명무실한 사실상 운명 나라가 사실은 이미 망한 것과 같은 그냥 허수아비 같은 왕들이 있었을 뿐입니다. 멸망이 이미 눈앞에 펼쳐지고 있었기 때문이죠. 이처럼 나라가 풍전등화에 있고 또 멸망이 눈앞에 펼쳐지고 있을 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무엇을 살피며 이렇게 돌아보아야 할까? 첫째, 오늘 말씀 보면 우선은 무엇을 위해 울 것인가 보아야 하지요. 10절에 보시면 너희는 죽은 자를 위하여 울지 말며 그를 위하여 애통하지 말고 잡혀간 자를 위하여 슬피 울라. 그는 다시 돌아와 그 고국을 보지 못할 것임이라. 이게 당시에 죽은 자를 위하여 울지 말라. 이 죽은 자는 요시야 왕이죠. 전쟁터에 나가서 갑자기 죽음을 맞이한 또 종교개혁을 하고 모범이 된 신실한 왕이었던 요시야를 위해서 울지 말라는 것이죠. 슬퍼하지 말라. 마땅히 애통해야 하고 슬퍼해야 될 만한 또 그럴 자격이 있는 왕의 죽음을 슬퍼하지 말라고 하죠. 그런데 왜 이렇게 슬퍼하지 말라고 할까 생각해 보면 죽은 자를 위하여 슬퍼할 수도 없을 만큼 그 나라의 상황이 급박하다는 것입니다. 패망을 향하여 치달아가고 있을 때 이미 죽은 자를 생각하며 애통할 시간도 없는 것이죠. 대신 그 죽은 자인 요시야 왕 대신에 잡혀가서 포로로 잡혀가 있는 살아있는 사람을 위해서 슬피 울라. 여기서 잡혀간 자는 살룸 왕을 여호아하스라고 하는 살룸 왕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 아주 훌륭한 왕이었던 죽은 요시야 왕이 아니라 지금 살아서 왕의 이름을 가지고는 있지만 포로로 잡혀간 그 왕을 위해서 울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실은 조금만 더 생각해 보면 왕에 대해 존경할 만한 왕에 대해서 울지 말고 훌륭하지는 못하지만 포로가 된 왕의 아들 현직 왕을 위해서 울라 하는 것은 죽음을 위해서 슬피 울라 하는 소리가 아니라 죽음을 위해서 슬피 울지 말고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영원히 죽고 포로가 된 그 백성들을 보고 울라는 것이죠. 사실은 지금 살아있는 사람들의 영적인 상태와 포로로 잡혀가고 나라가 망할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있는 그 시대 상황을 보고 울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멸망이 눈앞에 펼쳐지고 있을 때 우리가 무엇을 애통해야 해야 하는지 잘 분별할 수 있어야 되죠. 죽은 자를 위해서 슬퍼할 것이 아니라 당장 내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함을 슬퍼하고 애통해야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무엇으로 집을 지을 것인가를 살펴보아야 하죠. 13절에 보시면 불의로 그 집을 세우고 불공평으로 그 다락방을 지으며 그 이웃을 고용하고 그 고가를 주지 아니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오늘 말씀 13절 14절에 보면 그 당시에 여호야김 왕의 폭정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큰 집을 짓고도 그 집을 짓기 위해서 수고하고 애쓴 그 일꾼들의 품삯을 주지 않았습니다. 자기의 사리 사욕을 위해서 남의 것을 훔쳐가며 품삯을 주지 않으며 그렇게 집을 짓는 그 자체에 몰두해 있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악행으로 보았죠. 사치스러운 왕궁이 문제가 아니라 그 궁을 짓는 과정에서 무엇으로 집을 짓고 어떻게 집을 지을 것인가를 돌아보라 하는 것입니다. 불의와 불공평이 아니라 사랑으로 집을 짓고 믿음으로 집을 세워야 한다는 말씀이죠. 하나님은 집을 보시지 아니하시고 집을 짓는 그 사람의 마음을 보십니다. 불의가 아니라 의로 집을 세우고 사랑으로 집을 세우는 어떻게 집을 짓는지를 보고 계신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오늘 이 폭정의 시대에 이렇게 품삯도 주지 아니하며 집을 지었던 그 왕들을 생각하며 우리가 기도할 것은 집을 짓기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지을 것인가를 기도하며 사랑과 의로 믿음으로 집을 짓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살룸 왕, 나중에 여호아스라고 하는 왕과 여호야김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지요.
죽은 자를 슬퍼하지 말고 오히려 살아있음에도 포로가 될 수밖에 없는 것, 영적으로 죽어있는 죽은 자와 다름없는 그 믿음의 자체, 믿음 없는 자체, 불순종하는 그 자체, 타락한 백성들의 현실을 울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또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불의로 불공평으로 큰 집을 세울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작은 집이라도 믿음으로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집을 건축하는 자가 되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무엇을 위해서 울 것인가, 무엇으로 집을 지을 것인가, 이 두 가지 질문으로 우리 각자 자기의 믿음을 놓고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나라의 모범적이고 개혁을 하고 하나님 앞에 신실했던 왕이 죽음으로 사실상 그 나라의 운명은 끝이 났다고 할 수 있을 만큼 풍전등화 같이 그 앞에 멸망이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상황에서 무엇을 위해서 울고 무엇으로 집을 세우고 일으킬 것인가 우리가 고민하며 하나님의 뜻을 살펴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은 자보다 살아있으면서도 영적으로 부패하고 죽은 자나 다름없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고 애통해 할 수 있게 하시고, 불공평으로 불의로 집을 세우며 욕심을 채우는 사람이 아니라 사랑과 의로 믿음으로 집을 세우며 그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영적인 건축가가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